자, 이거는 꼭 알아야 되는 문제 유형인데요. 먼저 이 식을 가만 보면 뭘 먼저 한 거죠? 제곱을 먼저 한 거죠. 그러니까 a 빼기 사라는 걸 먼저 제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전체에다가 루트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엔 꼭 기억해야 돼요. 이거는 절대값으로 계산해야 돼요. 그래서 절대값 안에 a 빼기 사 이렇게 넣는, 넣, 넣은 거랑 똑같다. 이렇게 식을 바꿔야 돼요. 그럼 절대값이라는 건 또 어떻게 계산을 하는 거냐? 봐봐요. 그럼 이 식이 절대값 a 빼기 사가 됐는데요. 그 앞에 아무도 없죠. 그 앞에 아무도 없다는 건 마이너스가 아니라 원래 플러스 부호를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항상 생략되어 있는 부호는 플러스니까. 근데 그 안에 있는, 그 절대값 안에 있는 걸 또 판단해 보면 a가 사보다 작다 그랬어요. 그럼 당연히 a 빼기 사는 영보다 작다는 뜻이니까 절대값 안에 있는 수가 음수라는 거고요. 절대값 안에 음수가 들어있을 때는 꼭 이것도 그 처리 방법, 절대값을 괄호로 바꿔요. 그러니까 절대값이 사라지는 거죠. 그 괄호가 되면서 그때 절대값 안에 음수가 있을 때는 그 앞에 붙어있던 부호가 그게 반대가 되는 거다. 이렇게 마이너스로 붙는 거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a와 더하기 사 이렇게 정리가 돼야 돼요.